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국민 애창곡 만남이란 노래 다들 아시죠? 노사연님께서 부르신 몇십 년이 지나도 사랑받는 곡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그런 가사가 나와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램이었어. 노래 가사가 참 시같네요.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우리의 바램이다. 여러분이 맺고 있는 만남과 인연들이 결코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남 하나하나는 정말 소중한 것이죠. 오늘 만남 노래의 가사가 통할 것 같은 글 하나 읽어드리려 합니다. 오광수님의 만남이 어찌 우연이 있겠습니까? 라는 글입니다. 여러분은 만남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연이 아니라 생각하시는지요? 그걸 잘 생각해보면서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 길가에 피어있는 들꽃도 그냥 피었다 지는 것이 아닐진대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 어찌 우연이 있겠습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도 그저 아무런 의미 없이 대하기보다는 따뜻한 미소에 정겹게 말 한마디라도 나누는 일은 소중한 인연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람 사는 게 아무리 제 잘난 멋에 산다고는 하지만 그 잘난 멋도 보아주는 이가 있어야 하질 않습니까? 이 세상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인연과 인연으로 서로 더불어 사는 것이기에 소홀히 대한 인연으로 후일 아쉬울 때가 온다면 그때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의미 없는 만남과 소홀히 대할 인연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만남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것은 어떠한 삶이든 첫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만남은 우연이 아닐지니 그 만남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줄 알면 그 만남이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 소중한 인연으로 우리 곁에 남음을 일깨워주는 글이네요. 만남이 삶의 첫 시작이니 아름다운 삶을 살고자 하면 아름다운 인연을 만들어가고 행복한 삶을 살고자 하면 만났을 때 행복한 인연으로 내가 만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는 의미는 그 소중한 만남을 이어가는 열쇠를 내가 쥐고 있기 때문이 아닐런지요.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이후 시작되는 만남부터는 우연이 아닌 소중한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그 인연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길가에 핀 들꽃도 그냥 피었다 지는 것이 아니라지 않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